전주을 국회의원 재선거 4월 5일 실시되는 국회의원 재선거는 전국에서 우리 전주을이 유일합니다. 그리고 이 선거는 윤석열 정부 출범 후 처음으로 치루어지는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자, 전국의 이목이 쏠리는 전주을 재선거, 컴온라디오가 그 후보들을 만나봅니다. 공식 후보 등록은 다음 주 16, 17일이라서 아직은 예비 후보 신분인데요. 오늘은 무소속 김호서 예비 후보를 만나봅니다. 후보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김호서입니다.
네, 표정이 좋으신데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먼저 출마 이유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2002년도에 처음으로 전라북 도의원으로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시작하는 마음은 어떻게 하면 낙후된 전주를 발전시키고 전라북도를 발전시키고 또 우리 전라북도민 모두가 행복한 전북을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또 그렇게 정치인으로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 4월 5일 선거는 불행하게도 이상직 국회의원이 선거법 위반과 각종 부정부패 비리 혐의로 이제 교도소에 가는 바람에 재선거가 치러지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주변에서 좀 전과 사실이 없고 깨끗한 후보가 나와야 되지 않느냐. 또 하나는 지역 사정에 밝은 후보가 나와야 되지 않느냐. 이제 그런 그 주변 사람들의 권유가 많이 있어서 제가 출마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네, 꾸준히 행복한 전북을 고민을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지역 사정에 밝다.
네. 네.
네, 그리고 전과가 없는 깨끗한 정치인이다.
네. 네.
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이미 뭐 지금 김호서 후보님의 강점을 다 들어버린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저는 <laughs> 별도의 강점이 따로 있습니다.
<laughs> 네.
저는 무엇보다도 이번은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잖아요.
네.
저는 의정활동 경험이 잘 아시는 것처럼 7대, 8대, 9대 3선의 의정활동 경험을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는 재선 때는 행정자치위원장이라는 상임위원장을 경험했고 또 3선 때는 전라북도의회 수장인 의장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전라북도의 현안 문제와 또 앞으로 나가야 될 방향 이런 거를 도지사와 또 집행부 공무원들과 함께 많은 고민을 했다는 그런 강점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지역구에 전주을 선거구에 지금 30여 년 가까이 거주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거 또한 여기에서 세 번을 치러서 세 번 당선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역을 잘 알고 또 무엇보다도 이상직 의원이 3년 동안 의정 공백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그렇죠.
예, 뭐 수사받고 뭐 재판받느라고요. 그래서 3년간 의정활동하지 못한 거를 1년 만에 해낼 수 있는 그런 현재 상황을 가장 잘 알고 있는 후보가 김호서다. 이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 삼선 도의원을 하시면서 행정에 밝으신 그런 장점이 있으시고, 그리고 정말 지역구에 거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지역 문제, 그리고 이걸 어떻게 풀어나갈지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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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의 무공천 결정이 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대다수 민주당 소속 입지자들이 재선거에 불출마했습니다.
네.
김호서 후보님 역시 이력을 보면 이 도의원 당선되신 그런 이력들을 보면 뼛속 깊이 민주당으로 보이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민주당의 당론을 뒤로 하고 탈당해서 출마하는 걸 보고 아, 이거 철새 행보 아니냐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십니까?
네, 보기에 따라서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2004년도에 열린우리당하고 민주당이 분당될 때 그때도 저는 민주당을 지키고 열린우리당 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2006년도에 전주의 광역의원 도의원이 6명인데 6명 중에 5분이 열린우리당 소속 당선되고 민주당 소속은 유일하게 저 혼자만 당선된 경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민주당 도당에서 대변인 4년, 사무처장 2년, 정말로 뼛속까지 민주당인데요.
그니까요.
요번에 왜 탈당을 했느냐. 사실은 저는 이제 정치를 잠시 쉬고 무소속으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작년에 이재명 대표님 대통령을 만들기 위해서 저는 이제 감점을 사함을 받는 그런 반성문이라든지 또 뭐 이재명 대표 도운 그런 공적이라든지 이런 걸 내지 않고 저는 감점 대상으로 그대로 있으면서 그냥 1,000원 내는 입당만 했습니다. 당원으로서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 앞장서려고요.
아, 당비를 내는 당원으로 그냥 입당을 하셨던 거군요.
그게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차피 경선에 나가면 감점 대상이기 때문에 저는 탈당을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다. 두 번째는 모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는 정말로 깨끗하고 정직한 후보 또 지역을 잘하는 후보가 돼야 되기 때문에 6분, 7분의 민주당의 선량들이 2년, 3년씩 이렇게 권당원을 모집하고 많은 준비를 해왔는데 그분들이 탈당하면 또 페널티 때문에 탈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페널티에서 자유로운 제가 탈당을 해서 예컨대 처음에는 국민의힘 후보가 나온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국민의힘 후보도 물리치고 그야말로 또 범죄 사실이 많은 분들이 나오면 그분들도 물리치고 해서 정상적으로 전주을의 선거구를 만들자 그런 생각으로 나온 겁니다.
여기까지 들어보면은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당선되면 민주당으로 복당하시는 건가?
아닙니다. 저는 처음부터 민주당의 이번 21대 임기에는 복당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민주당의 당론에 부합하게 후보를 내지 않았는데 민주당 표를 얻기 위해서 그냥 복당한다는 것은 민주당을 기만하는 것이고 또 당원들을 기만하는 것이다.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어느 후보처럼 뭐 표 얻으려고 난 당선과 동시에 복당하겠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저는 처음부터 복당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야말로 민주당의 정신이 살아있는 그런 후보기 때문에 민주당의 당원을 지키는 게 맞다. 그리고 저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랜 기간 동안 내년도 총선을 준비해온 후보들하고 경선하는 것은 이것은 정치 도의도 아니고 예의가 아니다. 그래서 또 무소속으로 있으면서 할 일이 너무 많거든요. 지금 국민의힘이 이 법안을 내면 민주당이 반대하고 민주당이 법안을 내면 국민의힘이 반대하고 정말 정쟁 속에서 우리 전라북도가 헤어나지를 못하고 있어요. 이거를 제가 무소속으로 발의를 하고 또 정책을 제안하고 예산을 내서 국민의힘도 설득하고 민주당도 설득해서 정운천 의원께서 말씀하신 쌍발통이 아닌 전 안전한 세발통 시대를 김호서가 열겠다. 그래서 이번 21대 임기만큼은 1년 2개월 짧은 기간이지만 전라북도 발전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을 훌륭하게 해내겠다.
아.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 이번 임기에는 입당을 위한 노력을 하지 않겠습니다.
네. 저는 페널티가 있는 탈당을 했을 때 페널티가 있는 다른 민주당 후보들보다는 차라리 내가 탈당하는 것이 낫겠다라고 하시길래 그럼 복당하시려는 건가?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것은 아니고 민주당의 정신도 민주당의 당헌이나 당론도 유지를 하고 또 무소속 의원으로도 할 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나는 일단 무소속으로 남아서 전라북도의 현안, 전주의 현안, 국회의원으로서 할 일을 다 하겠다.
아닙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이세요.
그렇습니다. 그게 바로 민주당의 정신입니다. 네.
네. 그러면 민주당의 정신은 여기까지 듣고 중요한 부분이죠. 전주을 지역 그리고 나아가 전라북도의 최고 현안은 뭐라고 보시고 이걸 국회의원이 되면 어떻게 해결하실 계획인지도 들어볼게요.
먼저 전라북도의 최고 현안은 아무래도 금년도에 실시되는 전라북도 특별자치도법이 되겠죠.
네.
정말 이제 도의 이름까지 바꾸는 128년 만인가요? 이렇게 바꾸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지금까지는 전라북도 특별자치도법이 6쪽 그냥 뼈대만 있는 그런 법안입니다.
채워 넣어야죠.
예, 여기다가 이제 채워 넣어야 되는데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민주당하고 국민의힘하고의 사이에서 이게 제대로 채워지겠느냐. 그래서 도민의 뜻을 잘 물어서 제가 개정안을 내겠다. 특히 제주도 특별자치도법 같은 경우는 외교하고 국방, 사법을 제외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도록 돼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뭐 자치권을 유지하는 정도밖에 안 만들어졌는데 요걸 채우는데 제가 앞장서서 1호 법안으로 저는 그걸 좀 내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어제도 기금운용본부 이전 때문에 좀 시끄러웠는데, 지금 농생명과 또 기금운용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제3금융도시 지정, 이게 우리 전라북도에 꼭 필요합니다.
아, 계속 시끄럽습니다.
이 돈과 사람이 있어야 도시가 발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현안을 좀 해결하고 싶고요.
그렇죠.
저는 또 제3금융중심지에 대해서는 제가 1금융권인 은행에서 30년 이상 근무한 경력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제가 아무래도 은행에서 자금 운용도 해봤고, 그리고 또 발행시장인 이제 주식 발행이나 증자도 해봤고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 전라북도 소속 10분의 국회의원 중에서 금융 분야에 대해서는 내가 최고 지식을 가지고 있다, 경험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분야를 제가 꼭 좀 하고 싶고요. 아무래도 그 이제 전라북도 현안은 이제 대한방직터, 아니 우리 전주을 현안은 대한방직터 개발이 문제가 되겠죠.
아, 가장 네, 크죠.
저는 이제 우리 전라북도의 그런 랜드마크 익스트림 타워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 컨벤션도 마찬가지고 호텔도 마찬가지고 도시가 발전하려면 꼭 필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 요거를 빠른 시간 안에 할 수 있도록 저는 인허가 문제에 앞장서서 기업도 또 도시도 빨리 발전할 수 있는 방향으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상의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고 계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대표 공약을 들으려고 했거든요. 그 다음 질문이 대표 공약이라서.
네네.
근데 또 다 들은 것 같네요. <laughs>
<laughs> 이제 그게 이제 현안 문제가 사실은 이제 대표 공약하고 비슷한데요.
네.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은 제가 이제 제목만 말씀드리고, 예를 들어서 첫 번째는 이제 전라북도 특별자치도법 이제 개정안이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제3금융도시 조성을 말씀드린 거고요. 이제 세 번째는 이제 대한방직 부지 말씀드렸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이 지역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이 너무나 교통체증이 심하다. 그래서 제가 교통혁명을 일으키겠다, 이런 제가 공약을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저쪽 팔달로에서부터 우리 경찰청을 거쳐서 저쪽 이서 쪽으로 빠지는 쪽은 너무 교통 혼잡이 심해서 거기는 일부를 지하차도 하고, 그다음에 서곡 쪽에서부터 이서까지는 우리 지금 전라북도 전주만 대도시치고는 그 고속화도로 유료도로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고속화도로를 만들고, 또 저쪽 쑥고개에서부터 이쪽 백제로까지도 같은 형식으로 만들고, 지금 또 주차난이 너무 심각해요. 그래서 4차선 이상의 도로에는 지하 주차장을 만드는 방식으로, 이게 지금 임기 1년 2개월짜리 국회의원으로서는 좀 불가능한 공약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
제가 전문 기술사들하고 많은 토론을 했고 또 자료도 상당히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제 임기 동안에는 설계하고 또 설계비만이라도 반영을 해서 다음번에 제가 돼서 완성하면 더 좋지만 제가 안 되더라도 누군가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우리 이제 예산 용어로는 점을 찍는다고 그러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꼭 이번 임기 중에 점을 찍겠다 이런 대표 공약을 가지고 제가 출마를 했습니다.
네. 제가 딱 이 지역구 통과해가지고 출근하는 사람이거든요.
네네네.
정말 너무 막혀요. 너무 막히는데 제가 물어보니까 그쪽 이제 서신동에서 덕진경찰서 지나가지고 이제 만성동 이서 이렇게 가는 그 길목이 7시 한 반부터 9시까지 계속 막혀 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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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5시 반부터 7시 반까지 엄청 막힙니다. 네, 저도 자주 다니는 길인데요.
엄청 막혀요. 움직이질 않아요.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만이 이제 도민들께서 차 안에서 보내는 시간도 절약되고 또 차가 정체됨으로써 요즘에 그냥 유가도 비싼데 유류비도 절약하고 그래서 도민 모두에게 혜택이 가는 것이기 때문에 꼭 이 문제는 반드시 이번 임기 내에 설계비 반영을 해야 된다. 저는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반드시 이 부분은 됐으면 좋겠다.
네네.
제가 다니면서 아니 이거 1, 2년 있었던 도로가 아니잖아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 동안 교통체증 때문에 고통을 받았을 텐데 도대체 왜 아무도 이 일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는가라는 의문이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제 바로 그 문제예요. 우리 이제 전주을 선거구에 이상직 의원께서 계셨더라면 아무래도 이제 민원도 많아서 좀 더 노력을 했을 텐데 일을 하지 못한 부분. 그래서 이 지역 사정을 잘하는 김호서가 대안이다. 지금 그렇게 제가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 말씀 주신 이 정책과 공약들, 저는 이제 교통체증 문제가 굉장히 귀에 쏙쏙 들어오는데 타 후보의 공약보다 경쟁력이 확실히 있다.
네. 네.
이 내용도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이 부분이 참 답답한데요. 제가 지금 현재 예비후보 등록을 한 후보가 5분이에요.
네.
5분에게 정책과 공약 그리고 도덕성 검증을 하자라고 제가 이제 토론회 제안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전부 다 그렇게 응할 의도가 별로 없어 보여요. 그래서 그분들의 공약이 무엇인지 알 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또 일부 산발적으로 이제 보도자를 통해서 뭐 엉뚱한 공약들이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산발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그걸 가지고 비교하기에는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저는 빨리 이제 정책 공약 대결과 또 도덕성 검증 대결을 해서 유권자들로 하여금 누구의 공약이 정말 주민들에게 꼭 필요한 공약이고 전라북도 발전을 위해서 또 전라북도의 미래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인가, 요걸 좀 제대로 밝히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금 평가가 불가능합니다. 없어서요.
아직은 모른다.
네.
<laughs> 누가 무슨 공약을 냈는지 지금으로서는 뭐 알 수가 없어서.
<laughs> 네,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네, 비교하고 뭐고 할 것이 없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벌써 시간이 다 돼서 마지막으로 시민들과 도민들에게 한 말씀 해주실까요?
예, 잘 아시는 것처럼 이번 선거는 정말로 불행한 선거입니다. 치르지 않아야 될 선거를 치르는 것이고요. 우리 도민들은 자존심이 많이 상하고 또 도민들에게 많은 누를 끼쳤습니다. 이번 선거는 전주 시민의 자존심을 살리는 선거가 돼야 됩니다. 두 번 다시 범죄자, 범법자 경력을 가진 사람이 뽑혀서 우리 전주 시내 한복판에서 이런 망신살을 끼치는 일이 절대적으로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이번 선거만큼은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좀 현명한 선택을 하셔서 지역도 발전시키고 또 도민의 명예, 유권자의 명예를 되찾을 수 있는 그런 선거가 되기를 간곡히 희망합니다.
네, 후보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전북 CBS가 마련하는 토론회가 있어요.
네.
네, 토론회에서 또 뵙겠습니다.
네.
앞으로 좋은 선거, 깨끗한 선거 기대하겠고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무소속 김호서 예비 후보였습니다.